예, 안녕하세요. 어, 이백사십오 회차 연금 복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어, 이 영상도, 어, 휴먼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어, 일단 복귀도 해야 되겠고, 그래서 그냥 보는 사람들은 보시라고, 어, 편안하게 올릴까 합니다. 그리고 다 복귀까지 다 끝내고 효놀이 간단하게, 어, 전달 말씀이 있어요. 어, 어, 들으실 분들은 끝까지 들으시면 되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 어, 영상을 거기서 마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자, 당첨번호 지난번에 목요일날, 어, 당첨했던 번호죠. 일월 이일날 신정이 끝나고, 자, 오조에 영, 삼만 삼천삼백삼십칠, 삼이 줄줄이 나왔고요. 그리고 각 조에, 어, 조는 각 조의 이 등 번호이고요. 그리고 추가된, 추가된, 어, 보너스 당첨 번호가 이십이만 삼천오백구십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복귀와 이제 대비를 또 알려드릴게요. 그냥 복귀만 하려고 그랬는데 올리는 김에 그냥, 어, 이백사십오 회차, 어, 대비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뭐 조회수는 얼마 없지만 그래도 보신 분들은 보시라고, 어, 하는 겁니다. 왜냐면 로또는 알다시피, 어, <clears throat> 뭐 구독을 하든 안 하든 뭐 신경 안 쓰는데, 연금을 보신 분들은 있, 있는 걸 알고 있어서 그분들은, 어, 계속 어느 정도 연금도 관심 있게 보시는 것 같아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난번에 당첨 기준에서는, 어, 일 등 기준 안전 모드, 여기가 안전 모드고 여기는 추가 기-, 그 기준에서 좀 약간 애매한 부분, 그 기준이었고요. 자, 했을 때는 완개를 했어요. 그래서 다 어, 오엑스에서 오로 표시를 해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여기에서 추가된 곳, 곳에서 이렇게 오류가 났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보너스 이 등 번호 기준에서, 어, 이렇게 오가 났고, 그리고 구가 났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내가 표시 안 한 게 있는데 어디였더라? 여긴가? 여긴가? 여기서 오, 칠, 팔. 어, 여기는 이거, 그죠? 여기는 여기에서 오, 어, 오류가 났고요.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등 기준에서 뽑은 게 아니고 원래 일 등 기준에서 뽑은 거기 때문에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오류 나는 것은 여기 부분, 여기에요. 어, 표시 빨간색 글씨체에, 어, 오류 나는 부분은 이렇게 표시를 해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요. 하지만은 어, 안전 모드에서는 완, 완전히 어, 오류가 나는 부분이 없습니다. 자, 이번 주는 자, 한 칸을 더 늘렸어요. 원래 세 칸인 거 알고 계시죠? 근데 나중에 복귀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동일하게 늘린 상태고요. 여기 안전 모드로 가는데 어, 원래, 원래는 예전에 두 개만 알려줬다가 또 이렇게 했었죠. 한 칸 더 늘렸고 또 늘렸죠. 근데 다섯 개까지 늘리려고 했는데, 어, 알다시피 이렇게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 개가 안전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실제 아, 진짜 안전한 것은 세 칸이긴 한데 오류 나더라도 어, 나, 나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지난번에 한 주 더 갈 것 같다 그랬더니 어, 이렇게 갔죠. 물론 추가된 곳에서 이렇게 오류가 나긴 했지만 여하튼간에 이번에 조에는 일, 일 조하고 이 조가 약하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십만 단위는 영, 일, 오, 팔, 그리고 만 단위는 영, 삼, 사, 칠이고요. 어, 천 단위는 오, 육, 칠, 구, 그리고 추가된 게 일, 팔입니다. 그리고 백 단위는 영, 이, 오, 구이고요. 십 단위는 삼, 사, 칠, 구인데 여기 내가 한 칸 늘리면서 삼을 지워야 되는데 안 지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어, 이 삼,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다른 곳이 뭐 오였나? 구였나 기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는 육, 육이 하나 추가됐고 단단위는 삼, 사, 칠, 팔 이 라인들을 어, 넣지 말고 사시, 어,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약간 아마 중간 어디쯤에 오류 날 것 같기는 해요. 특히 여기 천 단위 부분. 근데 이제 백십 단 위치에만 오류만 없어도 어느 정도 어, 잘 번호를 선택하게 되면은 오 등, 자, 오만 원이 당첨이 될 수 있겠죠. 어, 그러면 로또로 따지면 사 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죠? 본인들이 얼마씩 구매를 하는지 모르지만 보통 평균 제대로 골라가고 챙겨가는 게 이만 원 안짝인 걸 알고 있어요. 그것도 여러 군데, 어, 해서. 그리고 이런 기준이고, 앞으로 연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완전히 휴먼을 하려고 했는데 휴먼 안 하고 연금 같은 경우는 어, 금, 토, 일요일 날, 어, 교-, 공유를 해줄 거예요. 현월의 컨디션이 괜찮지, 괜찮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일이 바쁘지만 않는다면은, 음, 늦어도 월요일 날, 어, 업로드가 끝날 텐데 그렇지 않다 싶으면은 금, 토, 일요일 날, 어, 업로드가 끝나가지고, 어, 어, 지금 여기 우리 구독, 구독자분들 또는 방문하신 분들이 편안하게 볼 수 있고, 어, 구매하는데 큰, 어, 지장이 안 갈 정도의 그 기준에서 맞춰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어, 제가 알다시피, 어, 휴먼으로 간다는 그 영상 올릴 때도 얘기했다시피 일월 달에 제가 눈 수술이 있어요. 그래서 한 주 혹은 이 주 정도는, 어, 아마 구정 되기 전이니까, 그죠? 아마 다음 주까지는 올려둬도 한 어, 토요일 기준으로, 토요일 기준이 로또니까, 원래 로또 기준이니까, 어, 십육 일, 아니야, 십육 일이 토요일이 아니고 목요일이죠. 십육 일자 또는 이십삼 일자 추첨하는 그 기준에는 아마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십육 일자는 올릴 수, 올려줄 수 있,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고 뭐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그래 알고 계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어, 제가 그 휴먼이가 그 영상 그거 올리고 나서요. 하겠다는 영상 올리고 나서 어떤 분한테 연락이 왔어요. 예, 연락이 왔는데 자기는 로또 그것을 한 삼, 사 년 꾸준히 유튜브를 올려줬는데, 어, 회원이, 구독자 회원이 한 삼백 명? 이백 명? 근데 매주 토, 아, 토요일 왔다. 주초, 그리고 주중, 그리고 한 금토일 기준에서 자기가 또 이제, 어, 마무리 형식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영상이 있대요. 어, 매주 두 개 또는 세 개 영상 올리는데, 어, 저, 저에 비해서 구독자가 얼마 없나 봐요, 생각보다. 그 사람은 이것저것 올리는 스타일인데, 근데 이제 힘내시라고 저한테 격려 형식으로 보-, 올려, 어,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만약에, 어, 휴먼이, 완전히 휴먼이 아니라 아마, 어, 겨울? 겨울 동안은 아니더라도, 그죠? 한, 한 빠르면 한 이월달, 이월달 정도에 다시, 어, 올려주는 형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예. 아니면은 좀 더 구정, 아, 구정 끝나자마자 올릴 수 있고, 뭐, 그래, 결국은 이월달이긴 하죠. 왜냐면 노사 눈 수술도 해야 되고 뭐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회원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어, 유출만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유출이란 얘기, 내가 말한 유출은요, 어, 예를 들어서 유료 단톡방 같은 데 있죠. 유료 막, 어, 카페, 유료 뭐, 뭐 하는데, 그런 데다가, 어, 자료를 퍼다 나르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또든 연금이든. 그냥 각 개인 지인들한테 내가 어디 채널 보고 있는데, 어, 여기서 가져왔다. 이게 솔직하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 제가 뭐, 어, 상관 안 해요. 뭐, 여기, 뭐, 구독을 늘어나고 안 늘어나고 신경 안 쓸 테니까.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조금은 신경을 가겠죠. 사람이다 보니까 솔직히 신경을 가기는 하겠지만은, 또 퍼다 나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누구나 공개하는 사람이니까, 공개 자료니까 퍼다 날리는 거 뭐 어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현월도 여기저기다가 내 자료를, 어, 나의 그 데이터 또는 뭐 공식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나의 데이터 그 자료를, 어, 내 스스로가 내 자료를 여기저기 공유하고 있지 않고 있는데 굳이 그 사람들이 그저 대리 역할로 이렇게, 어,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본인들이 잘못을 본인들이 인정을 할 건 해야 되는데 또, 어, 자기 본인들의 그 논리대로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예. 제가 그냥 그 사람들을 제가 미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왜냐면 그 사람들은 항상 했던 사람들은 그걸 모릅니다. 예. 몰라요, 솔직히. 그래서 원래 좀 약간 예를 들자면 범죄자들이 공부, 어? 전과 일 번, 이 번, 삼 번 계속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들만의 그 논리에, 어? 나는 나쁜 놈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기준이죠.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죠? 그거 똑같이 그런 기준 같은데 그건 옳, 옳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또 게다가 물론 그 사람 입장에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겠지만은 달리 또 다르게 해서 또, 어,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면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그 아름님 그 아시죠? 그 형님이 지금 위로를 하고 있는데 또 그 사람이 그렇게 그 얘기를 뱉었답니다. 내가 이번 주에 끝나. 아니, 무료 자료인데 그런 얘기를 왜 해야겠어요? 예. 그리고 내가 이 영, 그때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그죠? 얼마 안 돼서 그 단톡방에 있는 그거 전부 다 싸그리 다 작, 어, 삭제할 이유가 없죠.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 앞뒤가 나한테 얘기했던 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것은. 그렇잖아요. 지울 이유가 없는데 왜 지웠겠어요? 증거를, 어, 없애기 위해서 지우는 거거든요. 나중에. 근데 또 그게 또 한 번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예전에 한 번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한 번 대통 혼났대요. 그 아름 그, 그분한테. 그죠? 또 아름지기 이분이 또 몸에, 몸 상태가 또 안 좋아요. 알면은 저처럼 비슷한 민감한 사람들은요, 그게요, 정말 몸에 이렇게 민감하고 몸 안 좋고 그런 사람들은요, 타격이 엄청 큽니다. 예. 그럼 그거 만약에 법적 소송 가고 내가 건강이 더 나빠지게 하게 하고 뭐 이런 거 소송 걸면요, 그거 완전히 그거 그 사람들 다 그거 다 책임 물으셔야 돼요. 예, 성인이잖아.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끔 행동을 하셔야 돼요. 예, 요즘은 뭐든지 간에 저작권에 거의, 거의 저작권에 가까워요. 이게 나쁜 건지 아닌지는 이제 어느 정도 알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까 그렇게 삭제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다 삭제하고 난 다음에 와가지고 저한테 테러하는 것은, 근데 제가 사과는 했어요. 저는 일단은, 어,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더, 어, 제가 더 망가지기 싫어서 제가 한 거예요. 음.
근데 오히려 사과는 그 사람들이 저한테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제가 해드린 거예요, 그냥. 예. 좀 알고 좀 무조건 달려들고 그러세요. 예전에 한번 그런 당, 대통령 당한 경우가 있으면, 어? 진짜 관리자라면은 그거 못하게 해야죠. 저는 애초부터 예전에 유료 할, 어, 멤버십 할 때도 그렇고 뭐 할 때도 그렇고요. 어, 분양 줄 때도 그렇고요. 이거 절대 공유하지 말라고 그래요. 저는. 예, 공유하지 말라고. 뭐 돈 얼마가 됐든 간에, 어, 멤버십이든 분양이든 돈을, 어, 어, 적고 작, 작, 적고 많고 그걸 떠나서 일단은 현금을 일단, 어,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굳이 본인들이 받았으니까, 한번 돈 주고 샀으니까, 내가 이걸 돈 주고 샀으니까 한다. 그게 아니에요. 저는 또 게다가 당첨되면 뭐예요? 수수료가 붙, 어, 있었잖아요. 그죠? 일 등, 이 등, 이렇게 삼 등 막 그런 게 죠. 그러면 누구한테 그걸 줬다? 그러면 그것도 이제 법적으로 가게 되면 그것도 걸리는 거예요. 원래. 예. 그 약관 같은 게 있잖아요. 보험에도 약관이 있고 뭐 하는 것처럼. 예, 좀 생각을 좀 하고 행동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다 보니까, 와, 정말 로또의 세계에는 정말 착한 사람도 있지만 나쁜 인간들이 더 많구나. 그리고 진짜 상식이 벗어나는 행동을 좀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걸 내가 느끼다 보니까 내가 휴먼으로 간다고 했던 건데 어떤 분이 이메일로 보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 좀 더 힘내보자 하고 좀 차라리 기왕이면은 바로 올려주는 것보다는 뭐 이런 저런 일도 있고 계획이 그래서 그 후에 차라리 올려주는 걸로 하자 어, 하고 이제 겸사겸사 이렇게 어, 브리핑을 하는 겁니다. 여튼간에 좀 단톡방 같은데 그런 데다가요, 야, 퍼져 나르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제발. 예. 그냥 일반 사람들한테 그냥 또 올리더라도 보내더라도 무료 같은데 또 그 무료 중에서도 그 회원 중에 그죠? 단톡방 어딘가에 유료 회원이 있는지 없는지 알고 보내주세요. 예, 제발 좀 생각 좀 하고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확실하게 법적으로 난 당당하다. 뭐가 됐든 간에 난 당당할 수 있다 하면은 그 책임에 어, 알아서 하셔도 돼요. 예. 그건 내가 뭐 말리지 않겠어요. 또 어, 법적으로 난 아무 문제 없다. 어, 이 사람이 나한테 변호사 사가지고 뭘 한다 하더라도 난 당당하다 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지 않다 싶으면요, 자기가 하는 행동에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알고 하세요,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말이 좀 길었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음성이 갑자기 높아졌던 이유가 저번에 있던 거 생각하니까 더 기분이 나쁘고 기분이 확 올라오네요. 그리고 제가 로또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별별 인간들을 다 만나, 만나보고 여러 통화하게 하게 되고 뭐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그 인간들이 머릿속에 스쳐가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언성이 높여졌는데, 아무튼 그 기본적인 것만 지켜주시면 어, 뭐 구독을 하고 안 하고 그건 본인들 입장이고 뭐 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제가 한, 계속 한동안 설명란에 올렸잖아요. 원래 누구든 간에요. 진짜 이 채널을 이렇게 하-, 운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보통 그렇습니다. 그게 있어요. 올리잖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업로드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나가는 사람보다 들어온 사람이 더 한두 명이라도, 어, 그죠? 차감을 하고 뭐 하더라도 늘어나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게 되면 이 진짜 힘이 빠져요. 힘이 빠지는 건 당연해요. 유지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 그죠? 조회수가 있고 없고 떠나서 유지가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어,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기분이 매우 좋지는 못하죠. 또 게다가 저, 아, 저번에도, 아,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저번에 또 그런 일도 있었고, 여튼간에, 어, 그렇게 알고, 어, 방문을 하시고, 그리고 보더라도 좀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어, 십오 분 안에 끝내려 했는데 십오 분이 넘었네요. 자, 한 번 더, 어, 자, 이거 보여드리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예요. 잘 보시고 하시면 돼요. 지금 녹화, 어, 끝나자마자 바로 올려드릴 겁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잘 해가지고 선택해서, 어, 음, 됐으면 좋겠어요. 예. 뭐 잘 돼가지고 솔직히 얘기할게요. 잘 돼가지고, 어, 여기 한 삼 등까지만 딱 되면 어느 정도 후원 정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죠? 솔직히 돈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어. 아니 일 등 되면은 그냥 한 키에 얼마 정도 후원해 주시든지, 아니면 매달 나중에 제가 회원이 어느 정도 구독자 되고 그거 있잖아, 달달이 뭐 천 얼마씩 나가는 거 뭐 또는 뭐 밥 한 끼 그런 식으로 그렇게 가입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하면 매달 그런 거라도 꾸준히 해주시면 또 고맙겠고요. 예. 뭐 그게 후원이죠, 그게 솔직히. 네. 그죠? 어, 그렇게 해주시기만 해도, 어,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잘 선택해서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